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오월 일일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현재 시간. 제가 오늘 휴일이라서 좀 밖에 나가가지고 일도 좀 보고 가족들하고 저녁도 좀 먹고 그러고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어제 미국이 난리가 났었죠. 야, 야, 이게 미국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음, 저게 저 음봉, 어제 미국장에서 나왔던 음봉, 그거 어떻게 오늘 말아 올리는지 그걸 또 봐야 되는데, 또 오늘 에프오엠씨도 있고, 글쎄요, 뭐 몇 가지 지표들이 나오는데, 뭐 에프오엠씨는 조금 긴장을 해야죠. 그 발언이 중요하겠죠. 그죠? 어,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laughs> 그죠? 야, 오늘장 어떻게 될지, 야, 좀 기대가 됩니다. 어, 주돈이 오늘 방송한 이유는요, 어, 하나입니다. 어, 환율이, 야, 환율이, 어, 미국장이 저렇게 떨어지고 뭐 다 이해는 되는데, 환율이, 야, 다시 뭐 천사백 원대로 다시 뚫고 나갈 것 같아요. 어, 아까 천삼백팔십팔 원까지 갔다가 지금 좀 다시 내려왔습니다. 근데 달러 지수가 백육을 또 뚫었어요. 얘 보면 백육 점 삼까지 갔다 이제 백육 선까지 왔는데 일봉을 봐야죠. 그죠? 야, 달러 지수 이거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엔화. 엔화가 휴일을 맞이해서 또 백오십팔 엔을 어, 또 찍으러 올라갔어요. 이거 쉬는 날만 되면 아주 난리네요. 근데 이거 지금, 어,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거 이제 음봉을 싹 만들었잖아요. 어, 일본 당국에서 이제 돈을 쏟아 부었겠죠. 그래가지고 엔화를 조금 진정을 시켰는데 또 올라갔어요. 어, 오늘 휴일이라고. 어, 근데 일본은 쉬는 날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무슨 일본 정부에서 멘트가 나와야 되는데 여지까지 멘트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오늘 제가 이제 밖에 나갔다가 늦게 들어와가지고 이제부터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떠한 멘트가 나왔는지 아직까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일본에서 무슨 멘트가 나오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 잘못하면 금리 올려야 되거든요. 금리 올렸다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기는 거고, 금리 안 올리면 환율 이거 그냥 용인을 한다 그러는데 이거 용인하면 과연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불안불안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장, 일단은 우리 장 마감한 거, 마감한 거 잠깐 보는데, 아이고, 그죠. 제가 이제 그 금요일에, 아니, 금요일이 아니죠. 화요일에 어제, 어제 낮에 이제 곱버스를 탔다고 해가지고 방송을 했거든요. 힘이 없었거든요. 근데, 아이고, 종가 다 돼가지고 그냥 꼬리를 확 밑으로 말아 내리네요. 야, 사실 어저께는 외국인들 매수세가 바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뭐, 어, 월말이고, 월말이고 그래가지고 조금 뭐, 어? 그 어떠한 그 주식, 그동안에 많이 올라갔던 거 정리하고 많이 안 올라갔던 거 뭐 이렇게 한다고 막 그러는데, 솔직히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 돈의 흐름이라든지 돈의 강도, 그죠? 돈의 쓰임이죠, 우리가.
이게 굉장히 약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한번 크게 무너질 수도 있겠다. 저거, 어, 현물 들어오는 거 멈춰 쓰고 선물 가지고 조금만 요동치면 훅 빠질 수 있겠다. 그랬더니 생각보다는 덜 빠졌어요. 어. 근데 이, 여기서 이렇게 꼬리 말면서 내려온 거, 요거는 괜찮아요. 어, 우리 시간봉 보더라도 아, 괜찮습니다. 근데 미국이 문제가 돼버렸죠. 어, 제가 이게 어저께 종가에 이거 정리할까 말까 정리할까 말까 그러다가, 에이, 이게 뭐 그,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느낌이라는 게. 와, 오월 첫날, 오월 첫날 뭐 어떻게 시작을 할, 시작을 해야 되지? 그런 느낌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홀딩을 한번 해보자. 근데 저는 미국장은 좀 셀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환율하고 금리 부분에서 어떠한 변화가 안 온다 그러면 오월 들어서 가지고 그렇게 장세가 강세가 되기는 힘든 위치 아닌가? 지금 상황에서도 외국인들이 더 위로 밀어 올릴 수 있는 그 힘이 될까? 어, 돈을 그렇게 쏟아 부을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아니, 웬걸이요? 미국이 무너졌어요. 미국 안 무너질 줄 알았는데. 미국과 한번 또 다시 살짝 보겠습니다. 어, 아유, 이거 뭐, 미국은 이제는 제가 이거 하방 맥혀 있어가지고 이거, 어? 어, 미국 쉽사리 떨어지지 않, 않는다 그랬잖아요. 이제는 딱 하나예요. 이거 하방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 미국도 이제 곱버스 타야 돼요. 어, 지금 상당히 안 좋아졌거든요. 이게 이 음봉 하나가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뉴스고 무슨 지표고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차트만 봤을 때 이 음봉 하나가 굉장히 큰 거예요. 이거 오늘 말아 올려야 되는데 이게 오늘 말아 올릴 수가 있느냐가 문제죠. 그죠? 또 뭐 에프오엠씨에서 또 이제 뭐 좋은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또 말아 올릴 수도 있고, 오늘 또 주돈이 강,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죠? 여기 보시면 오늘 지표들이 많이 나와요. 어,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이건 벌써 나왔는데 어, 주가가 살짝 살짝 말려 올라가요. 그죠? 지금 프리장에서는 영 점 삼칠까지 좀 말아 올렸고, 그 다음에 또 날 아이에스엠, 어, 제조, 제조 구매자 지수 요거죠. 어? 뭐 고용, 구매, 제조, 뭐 요거, 어? 아이에스엠 요거 나오면 또 한번 흔들릴 것 같은데, 뭐 쫄트도 나오네요. 쫄트도 나오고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새벽에, 그죠? 새벽에 이제 금리가 결정이 된다네요. 그죠? 연방, 연방 공개시장위원회 성명서가 이제 세 시에 나오면서 금리가 결정이 되면서 어쩌고저쩌고. 근데 세 시 삼십 분에 기자회견하고, 옛날에 이게 이제 파월이 말 한마디에 주가가 요동을 치던, 어? 그런 게 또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아, 내일이군요. 오늘이 아니라 내일. 내일 이십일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이죠. 아홉 시 삼십 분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거거든요. 예? 요거, 요 밑에는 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다들 이거 중요하게 보는데 저는 이거 아닙니다. 이거예요, 이거.
어, 이게 어떤 식으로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에 따라 가지고 조금 이 주가의 방향성이 잡히지 않을까? 근데 아니 실업자가 없으면 경기가 화랑이고 좋은 거잖아요. 그죠? 어? 잘 돌아가는데 왜 금리 인하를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 물가가 안 잡혀서 그러겠는데 물가에 금리를 더 높여야지 잡히는 거 아닌가요? 그죠? 금리를 더 높여가지고 긴축을 시키고 시중에 풀린 돈을 끌어당겨야 되는데, 지금 오늘, 아, 어제, 어제 유튜브 여러, 여러 군데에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왔어요. 그 뉴스에도 나왔어요. 메인 뉴스에도 그 얘기가 나왔는데, 옐런이 오월달, 유월달에 대규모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채 발행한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오월달, 유월달에 국채 발행하면서 큰일 날 수가 있다고. 그죠? 달러 강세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날 수 있다고. 그러면 이머징, 특히 우리나라 작살나는 수가 있다. 어? 그게 벌써 어저께 메인 뉴스에 나왔어요. 그거 이제 생각을 해야죠. 그렇다 그러면 채권 발행을 하고 채권 발행이 성공을 했다. 성공을 시키겠죠. 그러면 어, 그 채권에 대한 그, 아이, 그 뭐죠? 아이, 또 까먹었네. 하여튼 채권에 대한 그 수익률, 어, 채권 수익률을 굉장히 높게 줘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흥행이 돼버리니까. 그렇다 그러면 웬만한 채권보다 미국 채권이 저렇게 수익률이 좋아? 야, 그러면 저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러면 전 세계 자금이 이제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달러가 강세되고 돈은 미국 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이머징이라든지 특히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돈이 빨려 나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하고 디커플링이 나는지 그걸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음봉 다시 이제 돌아와가지고 차트상으로 다 이제 뉴스 떠나가지고 지표 떠나고 다 떠나고 환율 뭐 다 떠나가지고 이 음봉 이거 어떡할 겁니까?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 이거 지금 하, 오늘 해결 못하고 오늘 밀려버리면 야, 심각해지는데, 그죠? 음. 백이십일 선 요거 밀려버리면 다우, 지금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차트를 딱 봤을 때 다우가 일 등으로 치고 나왔어요. 십일월 달에, 작년 십일월 달에. 그렇기 때문에 다우 따라가지고 지금 다 쫓아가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다우 무너지면 다 무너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어? 이거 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 다우부터 해결하고 에스앤피 오백 해결하고 나스닥도 해결해야죠. 어? 해결해야죠. 그죠? 야, 이거 해결이 되나. 음. 근데 저는 지금 포지션이 우리나라는 곱버스 타고 나스닥은 레버리지 탔잖아요. 근데 오늘은 정리 안 했을 것 같아요. 저 음봉 어떻게 해결되는 거 보고 어제 저렇게 큰 음봉이 나왔다, 연속적으로 큰 음봉이 나온다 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곱버스 타고 그냥 이거 지워버리면 돼요. 그죠? 어, 나스닥은 곱버스를 거진 않다니까 그냥 팔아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비중을 더 실겠죠. 그죠? 그리고 오늘 저녁에 어떻게 되는지 그걸 확인을 해봐야 돼요. 지금 육십일 선, 아, 이거 진짜 그냥 뚫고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뚫지 못하네요. 음. 하, 참나. 음?
굉장히 좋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죠? 미국이 무너지면 일단은 이머징, 아시아 다 무너지죠. 근데 오늘 또 희한한 일이 있었어요. 어저께 미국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뭐 아시아 증시가 일본밖에 안 열렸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는데 일본이 그렇게 밀리질 않았어요. 어, 생각보다 일본이 견조했거든요. 근데 일본이 또 환율이 백팔십 엔이에요. 어? 환율이 백팔십 엔인데 일본 증시는 반응이 없어요. 아시아 증시가 안 열려서 그런가요? 어? 그럼 뭐 내일 한번 봐야겠죠. 지금 상황에서 또 이런 거 봐서는 아, 좀 찜찜한데 저 미국 따라가지고 또 큰 하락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만약에 미국이 어떠한 그 재료에 나왔는데 어? 투심이 어 thank you thank you 해가지고 오늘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고 하면 내일 우리 장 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뭐 그런 느낌이 싹 들거든요. 오늘 일본장이 왜 버텼는지 야, 좀 애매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잖아요. 일본, 일본 어디 있어? 여기, 어, 여기 있네. 일본. 어. 아, 일본, 일본이 왜 밀리질 않았는지 요것도 한번 찜찜합니다. 어. 음. 그리고 내일하고 내일 모레까지 중국장이 쉬어요. 이 공산당이 좀 오래 쉬네요. 그래요. 지금 뭐 이번 주에 부활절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쉬는 주, 쉬는 나라들이 많아요. 이거 뭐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뭐 쉬든지 말든지 미국, 미국장만 열리면 되니까 어? 모르겠는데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오월 일일 날 이렇게 쉬죠. 이제 저기 야간에 저 유럽, 영국하고 프랑스 뭐 이런 나라들은 이제, 이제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니까, 아, 노동절이니까, 어, 근로자의 날이니까. <laughs> 그래, 왜 우리나라는 근로자의 날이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영어로도 노동절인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거를 다 쉬, 쉬니까, 어, 쉬고, 이일 날 뭐 중국도 쉬고 이렇게 쉬고, 삼 일 날 또 중국도 쉬고, 일본, 일본이 또 쉬고, 오일 날, 오일은 뭐 쉬는 날이니까, 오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 일요일, 일요일이죠, 오월 오일이. 그죠? 오일, 육일은 우리나라도 쉬죠. 우리나라도 쉬고, 육일 날, 어, 부활절이라서, 아, 이거 난리입니다, 난리. 칠일, 팔일, 구일, 아이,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쉬는 거야, 도대체? 아이씨, 모르겠다. <laughs> 하여튼 많이 쉰다. 미국만 열리면 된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조금 요건 확인을 하고 가자. 생각보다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오늘장 미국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사실 모르잖아요, 지금. 저런 발표들이 나오면 시간별로 나오면서 주가는 요동 칠 거고, 저 유가, 주가가 요동을 치면서 그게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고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죠? 거진 도박성에 가까운, 어? 그런 움직임밖에 안 나오는 건데, 근데 만약에 오늘마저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요, 내일 어? 그 다우가 백이십일선 깨진다 그러면 내일 곱버스 비중을 살짝 살짝 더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백이십일선 깨지고, 아, 이거 보면서 해야죠. 그죠? 이렇게 에스앤피 오백 백이십일선 깨지고 <laughs> 나스닥 백이십일선 깨지고, 나스닥이 먼저 깨지겠네요. 그렇다 그러면 다우 깨지고 뭐 나스닥 깨지고 오른다 그러면 곱버스 비중을 확 늘려야죠. 그렇다 그러면 저 정도 빠진다 그러면 우리 장 어디까지 예상을 해야 될까요? 그죠? 우리도 전저까지는 예상해야죠. 최소한 전저 뚫고 나간다라고는 생각을 안 한 거, 안 하거든요. 한 삼 퍼센트? 음, 삼 퍼센트 정도? 그죠? 전저를 뚫고 나간다? 야, 전저 뚫고, 야, 여기서부터 이게 뚫고 내려간다? 아우, 이거 너무 센데. 그죠? 아, 조금만 더 상승했어야 되는데, 아, 조금, 조금, 조금. 야, 이게 너무 약했어요. 제가 그렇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상승을 안 해주네요. 조금 더 상승했으면. 음? 여기까지 잡고. 음, 아, 아쉽다. 조금만 더 상승했으면 곱버스 타기 참 마음 편히 곱버스 탈 수 있는 구간까지 올 수 있었는데, 그죠? 금요일날 너무 약했어요. 외국인들이 저렇게 사는 게 그냥 사는 태만 내고. 아, 그리고 금요일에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야들 삼성전자 안 샀어요. 그죠? 삼성전자 오십팔만 주밖에 안 샀거든요. 하이닉스도 안 사고. 그죠? 뭐 딴 거 샀겠죠. 뭘 샀는지 모르겠어요. 이천억, 삼천억. 그러니까 현물 들어오는 게 지수 플레이 하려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지금 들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상황에서 지금 뭐 삼성전자 실적 나오고 다음 분기에 돈 더 벌 것 같고 반도체가 지금 뭐 장사가 잘 돼가지고 수익률이 좋고 에이치비엠이 뭐 세 배가량 늘려가지고 하고 뭐 호재성 기사들은 잔뜩 나오는데 외국인들은 하나도 안 산다는 거. 그죠? 그래가지고 저 브로커 애들 얘기를 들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렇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요. 어, 저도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어제 솔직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아, 주돈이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까지 오 분봉 딱 하나 보고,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굉장히 세게 하락한 거예요. 음, 어디서 시작했니? 여기요. 그죠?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그죠? 요거는 내일 에프오엠씨를 기다려야겠다는 심리. 어, 주돈이, 주돈 썰로는 주돈 머리에서 그냥 생각을 해보자면 주돈 예상은 내일 그 에프오엠씨 때문에, 어, 기다리고 에프오엠씨 결과 보고 다시 들어가겠다는 그거예요. 그래도 여기에요. 그죠?
그래도 하락이에요. 그래도 하락이에요. 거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일 퍼센트는 내일 에프오엠씨 오늘 결과 보겠다. 일 퍼센트는 안 좋은 거예요. 그죠? 일 퍼센트짜리 음봉이 나와도 안 좋을 뻔했는데, 야, 거기다가 여기에 덤탱이까지 써버렸으니 오늘 만약에 다시 음봉이 나온다. 뭐 갭하락은 아니겠죠? 갭하락은 아니에요. 현재 프리장에서 영 점 이 계속 말아 올리고 있, 말아 올리고 있거든요. 프리장에서 이렇게 말아 올리는 거 지금 안 좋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 차트상에서 차라리 갭하락으로 나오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음봉이 나오더라도, 음, 나스닥 예상을 하는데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되는 음봉이 나오면 작살 나는 겁니다. 이거는 끝나는 거고, 차라리 갭하락 나오고 나서 어? 빨간 걸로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갭하락 나오고 나서 요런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상황이 달라지죠. 그죠? 근데 오늘 장대 음봉이 나온다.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장대 음봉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만약에 장대 음봉 나온다 그러면 연속 이 연봉인데 그거는 만, 이거 만들지, 이거, 이거 오늘도 이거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도 못하고 여기서 음봉 하나 더 나온다? 무시무시합니다. 그러면 바로 내일, 내일 바로 곱버스 비중 들어가야 됩니다. 어, 늘려서 들어가야 돼요. 일단은 뭐 우리 자 아무리 생각해도 오늘 일본이 안 빠진 거에 대해서 찜찜함은 있는데 적어도 장 시작하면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은 동시호가에 무조건 담그고 들어갈 겁니다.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음봉이 아니라 양봉이고 말아 올리는 모양이 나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게임 셋이고, 그죠? 이 음봉을 말아 올리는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일 퍼센트짜리 양봉이 나온다 라고 한다 그러면 게임 세트. 어? 갭하락으로 나왔다? 그러면 조금 고민. 어, 근데 갭하락은 없죠. 아, 오늘 장 어떻게 될지 한번 보면서, 이거는 저는 환율이란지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고, 오월 녹록지 않을 것 같아요. 일본 엔화가, 그죠? 백팔십, 아, 백오십팔 엔, 그죠? 저거 아주 그냥 장난치고 있어요. 뭐, <laughs> 그 환율 얘기하는 사람들 그 얘기를 들으니까 무슨 뭐 일본 엔화 가지고 뭐 장난을 친다 막 그러는데, 과연 그 정도 규모가 아닌데, 엔화가, 그죠? 엔화가 그 정도 규모가 아니거든요. 거진 전 세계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엔화인데, 그리고 일본이 달러가 적은 나라가 아니에요. 엄청 어마무시해요. 옛날에 그, 어, 타이거 펀드죠? 헤지펀드 맞나요? 타이거 펀드? 조지 소로스? 그 사람이 영국 파운드화를 공격했던 얘기가 있어요. 그죠? 저도 이제 책에서 봐가지고 잘 이해는 못했어요.
그 사람이 시초가 돼가지고 헤지펀드들이 그냥 연합을 해가지고 막 공격을 해가지고 그걸 또 이겼어요. 근데 그때 당시 영국하고 일본하고는, 지금의 일본하고는요, 게임이 안 돼요. 어, 그때 당시 영국은 달러가 없었고 지금 일본은 달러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런 데를 저렇게 장난질을 친다? 글쎄요. 그런 건 조금 야로가 있는 것 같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미국장이 음봉이 나오는지 양봉이 나오는지 그거 한번 보시고, 내일 장 중에 만약에 음, 제가 곱버스를 동시호가에 들어간다 그러면 좀 빠르게, 어, 빠르게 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월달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변동성도 클 것 같고 먹을 자리도 클 것 같고 레버리지 음 근데 만약에 오월 초에, 아 자꾸 말이 길어지네. 오월 초, 오월 초에 상승한다? 내일 만약에 상승한다? 라고 한다 그러면 곱버스 먹을 자리가 더 커지는 거예요. 어, 이거 뚫고 전고 뚫고 위로 올라간다. 이천팔백 포인트까지 간다? 지금 상황에서는 전무하죠. 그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곱버스 자리는 더 커지는 거예요. 수익률, 곱버스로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개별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곱버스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주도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 금리, 환율 절대 우리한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한 번 트럭은 아, 저 트리거가 작동을 하, 트리거가 딱 걸려요. 어느 어느 선에서 어느 문제가 트리거가 딱 돼가지고 저 이제 내재되어 있는 악재들이 한 번에 뻥뻥뻥 터질 때, 그죠? 한 번에 뻥 터지는 게 아니라 하나씩 뻥뻥뻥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공포를 심어줄 때 그 하락폭은 상상 이상으로 커질 수가 있다. 어, 그리고 외국인들은 상방으로도 파운 이제 그 옵션 만기가 다음 주에 있잖아요. 상방으로도 걸어놨는데 하방에 크게 걸어놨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려놓으면서, 드리, 드리면서 어, 왜 이렇게 말을 버벅거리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